네, 안녕하세요. 큐러입니다. 오늘은 제가 뽀송이 점토를 만들어 볼 건데요. 먼저 준비물은 천사점토, 그 다음에 핸드크림입니다. 근데 저는 이렇게 천사점토를 좀 구, 약간 조금 굳히게 한 후로 하거든요. 그게 좀 더 잘 만들어지는 것 같아서. 네, 어쨌든 이제 시작해 볼게요. 먼저 천사점토를 이렇게 해주세요. 그 다음에 이거 핸드크림을 좀 짜주세요. 그리고 이걸 섞으기만 하면 돼요. 이제 화질이 똥이라서 안 좋아요. 아, 미끌미끌거려. 음, 완성작은 어, 지금 여기 통에 있는데 그게 좀 <laughs> 굳어버렸어요. 막 배터리 가는, 막 휴대폰 배터리 가는 시간 막 일 분도 안 되는데 그 사이에 또 굳어버렸어, 살짝. 그래가지고 지금 통 안에다 넣어놨어요. 원래 통 안에다 넣어야 될 것 같지만, 네, 이렇게 계속 섞다 보면은 이렇게 되는데요. 어, 느낌 이상해. 흔들렸네요. 죄송합니다. 됐다. 이거 한번 단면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어, 안 보여. 왜냐고요? 똥이라서. 일단 이렇게 몇 근, 아, 그, 차라리 이렇게 보여드릴게요. 여기인데, 지금 여기거든요. 이긴데, 이렇게 뭐 툴툴툴하지 않아요. 엄청 깔끔해요. 근데 이게 아직 좀 완성이 안 된 것 같아요. 왜냐, 왜냐면은, 원래는 이게 이렇게까지 뽀송뽀송, 아, 이거 좀 굳었어. 어떡해. 진짜. 이렇게 뽀송뽀송하거든요. 아, 진짜 완전 뽀송뽀송거려. 진짜 짱 좋아. 얘는 단면도 완전 잘 돼요. 이렇게, 어, 망했다. 네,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잘라보면은 짜잔. 어, 어, 죄송합니다. 야, 자, 이렇게 깨끗, 깨끗하게 나와요. 아, 얘 너무 뽀송뽀송거려. <laughs> 너무 좋아. 근데 이게 왠지 굳으면은 그냥 이렇게만 하면 될 것 같아요. 그냥 여기다 핸드크림 좀 넣어서 섞기만 하면 될 것 같아요. 그냥 제 생각이지만. 아, 죄송합니다. 시간이 좀 끌어버렸네요. 네, 그런데 얘는 좀 아직 너무 수분기가 너무 많아. 뽀송해야 되는데. 근데 이걸 한번 넣어야겠다, 좀 더. 지만. 왜 지만이 나오지 갑자기? 아, 그 별을 찾는 아이인가? 아이유의 노래에서 그 막 약간 좀 고음 부분 막 그런 거 나오잖아요. 그걸 불렀나봐요, 제가. 무의식적으로 불렀어.
막 그 이렇게 찍는 건 처음인데 막 그냥 막 포토 갤러리로 해서 그런 거 빼고는요. 막 며칠이 좀 지났지만 막 뭘 찍을까 그 내가 수제로 막 내 출처에 음, 몰드 점토를 만들어 볼까 하는데 음, 그걸 만들려고 했는데 다 만들었어요. 근데 좀 더 막 좀 더 완성도가 좀 더 높여 보이고 싶어서 막 물에다 넣었는데 아, 좀 다시 굳혀야 돼가지고 힘들어요. 막 이거 말고 이거 올리고 다음에 한번 할 때는 음, 그 몰드 점토로 올릴게요. 근데 이렇게 핸드크림을 좀 넣으니까 다시 이렇게 다시 이렇게 됐네요. 아, 다행이다. 어, 색깔은 그냥 맘대로 조색하면 되고요. 저는 하얘 보이고 싶어서 이렇게 했어요. 이 카메라로는 안 보이지만, 이 안 보이지만 단면이 진짜 완전 깔끔해요. 네, 그러면 이상 큐러였고요. 다음 영상도 많이 많이 기대해주세요. 그러면 어... 빠잉!